네, 저희 좌석 네, 직함을 보시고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각동 추진위원장님들께서도 선수단 격려를 위해서 저희 무대 앞쪽 좌석에 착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내빈 여러분들께서 자리에 착석이 되는 대로 바로 본행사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선수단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잠시만 선수단 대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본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본행사 진행하기 전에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신데 그럼 중간에 오셔서 한번 하세요. 네, 멋지게. 네, 저희 시간이 있을 때 잠깐 사진 촬영을 또 진행을 셀프로 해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본행사를 잠시 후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구체육회가 주최하고 동구체육회와 각동추진위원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제삼십사 회 구민의 날을 맞이하여 하나 되는 동구, 다시 도약하는 동구라는 슬로건으로 생활체육 교류를 통한 주민과의 소통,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 다시 도약하는 동구로 거듭나고자 칠 년 만에 개최가 되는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으시죠? 오늘 이렇게 칠 년 만에 행사를 개최하시니까. 그쵸? 네, 그럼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 제이십구 회 구민생활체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셨는데요. 잠시 후에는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식에 참여하는 선수단 그리고 또 참여를 해주시는 분들은 입장식 대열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제이십구 회 구민생활체육대회는 열한 개 동 총 오백오십여 명의 선수단이 출전하였으며 선수단들은 총 네 개 체육경기를 동대항전으로 겨루게 됩니다. 참고로 지난 제이십팔 회 구민생활체육대회 종합 우승은 송현 삼동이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선수 입장식은 동구 외발자전거 동호인들의 행진을 시작으로 퀸즈 마칭 밴드, 제이십구 회 구민생활체육대회 피켓, 태극기, 국기가 차례로 입장할 예정이며 그 뒤를 기수단, 동선수단에 이어 마지막으로 본대회 주최인 동구체육회 임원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관중 여러분들께서는 태극기가 무대석을 지나 응원석을 지날 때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예를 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선수단이 응원석을 지날 때에는 큰 박수, 큰 박수로 환영을 크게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두로 동구 외발자전거 동호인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동구 외발자전거 협회는 이천십이 년 사월에 창립하여 이천십오 년 팔월 동구체육회 종목단체로 승인이 되었으며 총 칠십여 명으로 구성이 된 회원들은 전국대회 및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등 각기 뛰어난 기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시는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입장단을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어렸을 때 외발 자전거를 도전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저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외발 자전거가 정말 어려운 건데 이렇게 멋지게 입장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퀸즈 마칭 밴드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퀸즈 마칭 밴드의 화려하고 에너지 넘치는 퍼레이드 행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퍼레이드 행진이 오늘 동구 구민생활체육대회를 더욱 빛나고 또 활기차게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구 선수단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함께해 주시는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또 박수와 손짓으로 여러분들을 환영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체육대회를 축하하듯이 오늘 날씨도 너무너무 청명하고 맑은 하늘입니다. 다음으로 스물아홉 번째를 맞는 동구 구민생활체육대회 선수단 피켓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수단 피켓은 동구 유소년 축구단 단원들이 운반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오 년 오월 창단된 동구 유소년 축구단은 동구에 주소를 둔 초등학생 서른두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와 초등학교 리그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최연소 참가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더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자랑스러운 태극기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 태극기를 동구청 여자 태권도부 선수들이 운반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사월에 창단된 동구청 여자 태권도부는 총 여덟 명의 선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세계대회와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동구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 대회 주체인 동구체육회 기수단과 각동 기수단, 종목별 협회 기수단이 늠름하고 또 씩씩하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구민생활체육대회를 시작으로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구청장기 종목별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되며 동호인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아주 마음껏 뽐내게 됩니다. 네, 이제 동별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 송림 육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송림 육동은 동구의 지리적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동구 생활의 중심인데요. 송림 오거리 및 백병원 오거리를 잇게 동구 교통의 허브입니다. 오늘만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송림 육동 먹고 달리고 즐기고 화이팅! 동구의 hot place 현대시장과 아틀렛길이 있는 곳, 신구 문명이 신명나게 어우러져 있고 따뜻한 정이 넘치는 사람들이 어울려 사는 곳인데요. 정이 성성 피어나는 송림 육동 선수단에게 큰 박수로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화수 이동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화수 이동은 천구백삼십사 년 화도동 신화수리로 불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화수 이동으로 개칭되었으며 매년 쌍우물제와 화수 부두축제가 열리는 역사적인 지역입니다. 화수부두 입구에 돌고래 조형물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동구 구민운동장에도 돌고래가 등장을 했는데요. 바로 화수 이동 선수단입니다. 마치 물살을 가르듯 화수 부두를 상징하는 돌고래 모자를 쓰고 운동장을 가르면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칠 년 만에 개최되는 구민생활체육대회에서 화수 이동은 대회 우승까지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인천 동구의 정이 넘치는 화수 이동, 오늘 건강하게 이겨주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저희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금창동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옷을 입고 굉장히 씩씩하고 또 늠름하게 걸어오고 계시는데요. 금창동은 인천시 유형문화재인 창녕초등학교, 인천기독교사회복지관, 영화초등학교, 본관동, 청량박물관 등 문화재와 박물관, 그리고 헌책방거리, 왕구, 문구 도매상가, 배다리 전통 공예상가 등이 어우러져 전통과 현재와 문화가 공존하는 잠재력이 무한한 지역입니다. 금창동 선수단 구호를 한번 여러분들 외쳐볼까요? 더 신나는 금창, 더 즐거운 금창, 금창동 화이팅! 네, 오늘 구민생활체육대회에 참여해주신 금창동 주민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리고요. 좋은 경기 결과와 즐거운 추억을 한가득 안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창동 화이팅입니다.
네, 이어서 화수 일 화평동 선수단이 또 씩씩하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화수 일 화평동은 세숫대야 냉면거리로 유명함과 동시에 시원한 인공폭포와 어우러진 철쭉꽃이 화도진 공원과 조화를 이루어서 쾌적하고 살기 좋은 도심 속의 동네입니다. 화수 일 화평동 선수단의 이번 대회 목표는 체육대회로 일상생활에 지친 동민들을 위로하고 건전한 스포츠 정신을 통한 동민 화합이라고 하는데요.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져 있는 동구의 중심지, 동민, 동민 화합의 대명사인 화수 일 화평동, 화수 일 화평동의 날갯짓이 과연 어디까지 갈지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을 해드렸고요. 자, 이어서 송림 사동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송림 사동은 국내 최대의 산업 유통센터와 공구상가, 대형마트, 자동차 매매단지, 구민운동장, 인천의료원 등이 자리 잡고 있는 살기 좋고 무한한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지닌 마을입니다. 송림 사동은 이번 대회에서 사랑과 화합으로 하나 되어 우승을 쟁취하겠다고 하는데요. 이 구민운동장에 여러분들 혹시 어느 동인지 알고 계신가요? 네, 동구 유일한 대형마트가 있고 스타벅스가 있는 곳, 동구 유통의 중심지 바로 송림 사동입니다. 평소 혈기왕성한 에너지를 숨기고 있던 주민들이 구민생활체육대회 우승을 위해 오늘 여기에 뭉쳤습니다. 송림 사동 화이팅! 네, 여러분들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동구의 중심, 동구의 젊은 피, 송림 사동 화이팅입니다. 아우, 네, 여러분들 너무 화이팅이 오늘 넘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풍물단을 앞세우고 송현 일, 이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송현 일, 이동은 수도 국산을 품고 있는 대단위 솔빛 아파트 단지와 동인천역 주변으로 송현, 양키, 중앙시장과 수문통에 위치하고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상권이 잘 형성된 동구의 중심입니다. 동인천역 주변은 제물포 르네상스의 중심축으로 제물포구 신청사를 비롯한 행정, 교통, 재생의 거점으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송현 일, 이동 선수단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일상생활에 지친 동민들을 위로하고 동민의 역량을 한데 모아 스포츠 정신을 통한 동민 화합을 이루겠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출범하는 중동구 통합 제물포구의 중심 송현 일, 이동의 활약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저희 다음 응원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미니 풍물 공연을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 다음 선수단 입장을 위해서 네, 빠르게 네, 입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송현 삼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송현 삼동은 공업지역이 동 전체 면적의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공업지역과 주거지역이 혼합되어 있는 복합지역인데요. 관내 송현 주공아파트와 송현 아파트, 누리아파트, 삼부아파트 등의 공공주택이 소재해 있습니다. 송현 삼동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서 종목 우승을 싹쓸이해서 구청장님의 사랑을 독차지하겠다고 하는데요. 동구 최고의 미녀군단인 황금곡의 날라리 언니들을 중심으로 뭉친 송현 삼동 선수단은 주민자치 경연대회, 구민과의 대화에 이어 체육대회까지 동구 행사에 삼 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민생활 체육대회 우승으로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상친이의 사랑을 독차지하겠다는 송현 삼동 선수단의 불타는 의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각 동마다 다 특색이 있네요. 풍물 공연도 하시고 또 따로 이렇게 마이크를 가지고 오셔서 홍보도 해주고 계시는데 다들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송림 삼 오동 선수단이 힘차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송림 삼 오동은 송림 오거리를 기점으로 샛골이라 하여 해방 이후에는 부유층이 거주하였으나 육이오 동란 이후 피난민 정착지였으며 현재는 유치원에서 대학교까지 총 여덟 개 학교가 밀집해 있고 고속도로 아이씨, 전철역과 인접한 편리한 주거환경 지역입니다. 유치원에서 초중고는 물론 대학교까지 위치한 동구교육의 중심이자 메이저리그 출신 류현진, 최지만 선수를 배출한 야구의 명문 동산고가 위치한 체육의 중심입니다. 송림 사 오동은 국민체육대회를 통해서 알지 못했던 주민들이 서로 인사하고 화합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출전했다고 하네요. 송림 삼 오동 주민들에게 큰 박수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송림 삼 오동 화이팅! 네, 계속해서 저희 선수단 입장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송림 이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송림 이동은 송림 오거리를 중심으로 구청, 초등학교, 은행, 노인복지관, 청소년 수련관, 송현 근린공원 등 도시 기반이 풍부한 동으로 주택 재개발 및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 완성되면 더 살기 좋고 활기찬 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송림 이동 선수단의 이번 대회에서 송림 이동 주민이 하나가 돼서 열정과 감동 있는 대회를 이끌어내 주민 화합의 장을 열겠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주민들이 하나 되어 화합의 장을 마련하겠다는 목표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송림 이동 선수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동구의 중심, 사람 살기 좋은 동, 송림 일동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송림동의 송림은 마을 뒷산인 만수산, 현 수도국산의 소나무가 많다는 뜻으로 과거 송림골로 불리웠다는데요. 송림 일동은 송림동의 대표동이며 동구의 중심으로 동인천과 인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수도국산 일대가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대단지 아파트 및 송현 근린공원으로 탈바꿈해서 쾌적한 주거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송림 일동 선수단은 대회 승패를 떠나서 국민 모두가 함께 어울려 하나 되는 화합의 자리를 기원한다고 합니다. 송림 일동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제가 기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만석동 선수단이 역대급 흥바람을 몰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석동은 조선시대 강화수로를 이용해서 서울로 운반하는 세곡을 모아두는 창사가 있어 쌀이 모이는 곳이라는 뜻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전체 면적의 반 이상이 공장용지인 만석동은 조선소 목재 공장이 해안 지역에 산재되어 있는 곳인데요. 만석부두를 이용한 바다 낚시, 행랑과 강몽과 겨울철 굴따기가 성행하며 각종 샛들 마을 사업 및 해안 산책로 조성, 십자수로 매립 등 개발 잠재 지역입니다. 자, 만석동 선수단의 대회 구호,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만석동, 중꺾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만석동이라는 목표로 최선을 다하는 만석동의 열정과 단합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오늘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의 주최기관인 동구체육회 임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동구체육회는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동구통합체육회 창립으로 시작이 됐고요. 민선 이 기 이건욱 회장님의 출범 이래 동구의 체육 발전과 구민 건강 증진을 위해 더욱 앞장서고 있는 인천 동구체육의 기둥입니다. 동구체육회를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수단 입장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해 주시는 내빈분들께서는 다음 진행을 위해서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든 선수단 여러분들께서 정면에 도열을 하는 대로 제가 계속해서 다음 진행 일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또 내빈분들도 좌석을 꽉 채워주신 걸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게 바로 인천 동구의 결속력과 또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렵고 힘든 삼십이 일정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또 준비해 주신 만큼 그 이상의 성과와 결과가 나기를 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영상 영상이에요, 영상.
오늘 입장을 해주시는 모든 선수단 여러분들께서 정면으로 도열을 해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다음 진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자, 이걸로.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한 번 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함께해 주시는 선수단 여러분들께서는 뒤를 돌아서 무대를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김경수 동구주민자치협의회 회장이자 동구체육회 수석 부회장님의 제이십구 회 구민생활체육대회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고요. 또 무대 좌석 첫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내빈분들과 구의원분들은 저희 부저터치를 위해서 앞쪽으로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앞쪽으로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